네, 전국에 계신 사회복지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사회적 협동조합 숲과나무 옥경원 이사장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1인 1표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이 가진 의사결정권을 존중하면서 어느 한 사람이 독점적으로 주어지지 않고 모두에게 민주적으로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그런 체제로 만드는 것이 사회적 협동조합 취지대로 저희도 이제 그 공개성 그리고 투명성에 집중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을 저희가 선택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지역아동센터가 이미 아동복지법에 근거해서 아동복지시설로 운영되어 왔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저희가 사회적 협동조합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설립이 용이하다는 거예요. 마음 맞는 5사람만 있으면 구성할 수 있는 것이 조합의 체제였어요. 세 번째로는 소규모 시설의 단점 중에 하나는 네트워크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다양한 개체들이 모여서 규모의 경제를 만들었을 때 네트워크의 자원들이 굉장히 확보될 수 있다는 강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최근 2년간 운영하고 있던 지역아동센터가 개인에서 법인으로 운영 주체가 변경된 개소수는 약 500여 개 정도 됩니다. 전체 개인 시설 중에서 약 17%가 좀 전환되었는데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좀 작용했어요. 첫 번째는 민간에서 시작했다는 출발점 리스크예요. 그래서 국가에서 정책적 판단하에 만들어내고 그 법제하는 기본 방식하고 다르게 민간 스스로 필요성에 의해서 시작된 것이 그런 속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서 행정적 관리가 좀 용이하지 않다, 그런 거부감이 주된 요인입니다. 가장 필요성은요, 정부 지원의 가장 중요한 구조의 틀을 갖추자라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내부적인 민주적인 의사결정 구조를 통해서 절차적 정당성을 우리가 확보하자라는 두 가지 이슈가 가장 큰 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산 당국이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민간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것은 정부에서 그냥 보조만 할 뿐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런 명분만 내세운다면 더 이상 논리의 납득의 근거가 서지 않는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사협회 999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역아동센터 인건비 지급률 그리고 처우 개선 관련돼서 최하위의 처우를 받고 있다는 이런 이슈는 사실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저희가 정부 정책 라인에 들어가지 않으면 결과적으로는 또 다른 정책들에 우리가 휘말릴 수 있고 종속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해요. 특별히 아이들은 선거권이 없고 선거권이 없다 보니까 더더욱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려운 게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잉여적이고 시혜적인 복지 인식이 바뀌기 전까지는 아동복지의 돌파구를 찾기는 힘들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은 다른 정책의 변화를 위해서 호랑이 굴로 들어갈 수 있는 전략들을 우리가 사회복지계가 함께 노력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전이 가장 먼저이고 또 우리가 그 아이들의 안전을 담보하고 지켜줄 수 있는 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바로 이제 동승법이라는 것은 저희가 평균 2.4명이 근로하게 되는데 한 사람은 운전을 하고 한 사람은 이제 동승해가지고 안전을 보장한단 말이에요. 그럼 나머지 0.4명은 우리가 계수할 수는 없지만 시설에 남아있는 아이들은 그럼 누가 돌보냐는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마침 코로나19가 있으면서 한시근로 인력을 파견을 했어요. 그 인력을 파견하면서 약 8개월간 지역아동센터에 큰 도움이 됐는데 이게 추경 예산으로 잡힌 것이라 결과적으로 내년에 또 예산이 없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런 예산들을 다른 데 쓸 게 아니라 아이들을 돌보는 일이고 또 아이들을 안전하게 지키는 이 의무적이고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에 좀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아동학대 발생 이후에 여러 체계가 거버넌스를 이루면서 아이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을 좀 종종 보게 됐는데, 이렇게 좀 우리의 영역들이 좀 방대하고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사실은 되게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회복지 동료 여러분들께서 여러분이 거하고 있는 그 전달 체계에 거기에만 협소하게 계시지 말고 서로 교감하고 교류하면서 네트워크를 좀 방대하게 펼쳐가는 것이 앞으로의 이 다변화된 사회에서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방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
사회복지사로 이 땅에 살아간다는 것.
해,
회의가 들거나 갑갑할 때도 참 많습니다.
복,
복지국가 건설이라는 원대한 꿈을 꾸지만
지,
지금 어쩔 수 없는 벽이라고 우리가 느낄 그때
사.
사회복지사는 동료들을 이끌고 결국 그 벽을 넘습니다. <laughs>
와.